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십 일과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 믿음의 토퍼 만들기 선생님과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의 준비물은 그림 자료, 빨대, 어, 스티커, 테이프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먼저 그림을 뜯어볼게요. 자, 그림을 멋진 그림을 뜯어요, 뜯어요, 뜯어요. 뜯어보세요, 뜯어보세요. 자, 잘 뜯어보고요. 자, 여기 뭐라고 써 있을까요? 우리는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 우와, 멋지구나. 자, 여기에다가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동그라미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자, 스티커를 붙이고 얘를 손잡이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 만나게 나 양쪽으로 이렇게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가운데 하나로 이렇게, 어, 빨대, 어, 종이가 너무 커서 빨대가 약할 것 같아서 선생님은 두 개를 붙이겠습니다. 테이프로 이렇게. 자, 튼튼하게 붙여주세요. 우리 친구들. 테이프를 써서 튼튼하게 떨어지지 않도록 짜잔 짜잔. 우와, 자, 오늘의 말씀에 누가 나왔었지요? 다니엘과 믿음의 친구들이 나왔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린이집, 유치원에 가면 친구들이 있지요? 오, 교회에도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요즘은 교회에 나오지 못해서 그 친구들을 못 마-, 만날 수가 없지만 우리 친구들, 어, 빨리 우리 친구들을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렇게 교회에서 만날 수 있는, 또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만날 수 있는 함께하는 믿음을 지킬 친구들을 주셨어요. 이 친구들 잘 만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빨리 만날 수 있도록 건강하게 지내야 해요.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그러고 잘 지내고 있다가 코로나가 사라지면 믿음의 친구들 어디 와서 만날까요? 교회에 와서 함께 만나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함께하는 믿음을 지키는 친구랍니다. 자, 믿음으로 콩콩콩 부모님과 함께 해주세요. 안녕.